42번째 빌드로 가.
오케이.
또 일단 유난히 형 또 노브레인 저거 알겠습니까?
빌드 하나 만들어버려야겠네 또.
네. 와, 너무 좋은데?
아, 자리 좋다.
자리 뭐야 이거.
어떡할까요, 이거? 저 이거 그래도 출발함 찍을까요?
이거 가까이 있지 않으면 그냥 막지 말고 힘싸움으로?
힘싸움? 그냥 그러면 저 그냥 성가스 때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구발로 어떻게 휘 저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좋지.
밀어 죽이니까 저거는 3방향 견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빼도 되겠는데요? 그죠? 서치 안 하시고?
아, 서치 해야 돼.
오케이.
일단 토스 no cannon이면 찌르면 좋거든요.
오케이.
3시 3개.
상대 또 하기.
이거 그냥 천천히 해야겠다. 자리 보니까.
아, 이게
저 일단 원벙커 지우는 게 좋겠죠?
짓지마, 짓지마, 짓지마. 다 커버셔.
혹시 나한테 질러놓으면 잡아줄 수 있어?
예예예, 짤막이.
짓지 말라고요?
테란 째면
5시 테란.
이미 지었네. 7시 저거네.
아니야, 아니야, 취소할 거예요. 저 취소할 거예요. 저 그럼 취소합니다.
어, 취소, 취소, 취소.
네.
다 막아줄게, 편하게.
누나, 우리가 여기서 최대한 버티면 될 것 같아.
프로브로 잡았네 이거. 아유.
벙커가 엄청 크긴 할 텐데 vulture 차이 많이 날 거예요, 이거 근데. 제가 볼 때.
핵인.
나 노캐논이야.
예, 째세요, 째세요. 제가 다 까봐 쳐드릴게요.
이쪽으로, 유나, 이쪽 봐줘. 내가 오른쪽 봐줄게.
네. Probe 잘랐어요.
오케이, 나이스.
11시.
11시.
썬커 있어, 썬커 있어. 썬커 있어.
네. 저희 이따가 벙커 쪽으로 한번 뚫을 거죠?
그건 영호님이 판단 주세요.
Vulture 하나 나왔네, 상대.
네.
유나나, 우리 센터 한번 나가볼까?
근데 vulture 차이. 빨라요.
싸우시죠.
제가 속업이 빨라서 좀만 대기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해서 러쉬 가면 될 것 같은데.
핵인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왼쪽으로 자리 잡았어.
네.
가시죠. 편하게 싸우시죠.
잠시만, 잠시만.
vulture 무조건 제가 많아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오케이.
싸움 무조건 이겨요, 지금. Vulture 없어도 이깁니다, 지금. 싸움 이겨요, 싸움 이겨요.
저 왼쪽으로 붙을게요. 잠시만요.
싸움 이깁니다.
좀만 기다려. 나 speed up 되는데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됐어. 80, 80%?
조금 뒤로 뺐다, 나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싸움 이겨요.
그러면 살짝 뒤로 빼서.
아니.
싸움 이겨요.
지금 이제 딱이야. 지금 싸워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드라 나왔어요. 지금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내가 왼쪽으로 붙어.
싸워도 돼.
7시 쪽으로.
싸움 이득이에요. 드라 다 드라는 내가 싸워줄게요. 편하게 하세요. 드라 2개 먹었어요. 편하게 하세요.
셋이 그냥 벙커 깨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겁나 많이 지었네.
드라 먹었어. 편하게 하세요.
네. 어떻게 깰만 하죠?
깼어, 깼어, 깼어.
벙커 깰게.
깼어, 깼어, 깼어.
그냥 쭉 그러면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드라 다 땄어. 편하게.
제가 둘 다 2대1로 다 막을 수 있어요.
드라 다 땄어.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누나 가자.
드라 다 땄어. 편하게.
<laughs>
아니, 벙커를 안 깼는데?
밑에 벙커가 있네, 저거. 깨줄게, 잠시만.
드라 다 땄어. 3시 끝났어. 편하게 해.
저, 벼락 밑에 벙커가 있네.
아니, 이거, 까비, 까비.
3시 끝났어. 3시 끝났어. 편하게 해.
벙커 깼어.
셋이 끝났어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벙커 깼어요? 그럼 2대1 가능. 벙커만 없으면 가능.
센터 싸워. 센터 싸워. 링 밀어줄게. 싸워. 됐어. 끝났어. 됐어.
셋이 끝난 거 맞아요?
3시 그럼 들어와.
아니, 아니, 아니.
3시 들어와.
Probe만 좀 풀었고.
아니, 확실히 얘기해줘야 돼, 이거.
들어와. 3시 들어와. 들어와.
마인 받고 다 같이 들어가자 한 번에.
전 5시 마크, 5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 아, 5시 제가 그냥 마크 할게요.
형이 들어가시죠.
5시 그냥 제가 끝낼게요. 그냥 3시만 2대1로 마크하면 돼요.
나 아직 사업 안 됐거든?
괜찮아요 형님. 사업 안 돼요. 링으로 제가 다 못 가게 해놨어요.
오케이.
예.
나이스.
와, 3대 뜨기야!
<laughs> 수고, 수고.
나이스, 나이스. 바로 결승!
나이스, 나이스.